여기 가출이 아니라 저기 아니야?
표를 끊어야 되는데 표 줄이 지금 계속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엄마 너무 많아.
길이도 솔직히 너무 짧고 눈썰매장 잘 안 보여? 내려가서 내려가면 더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데 삼십 분부터 네, 자, 우리 그 씨제이 보람 씨 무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좀 기다리는 동안 선물을 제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입장하실 때 어, 여러분들 회원권 번호 받으셨나요? 네, 안 하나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어떻게 가냐? 아, 여러분들 핸드폰을 꺼내주시고, 자, 핸드폰에 남은 배터리 숫자가 지금부터 여러분의 회원권 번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하죠? 네. 자, 아, 아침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충전을, 예, 빵빵하게 챙기고 왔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낮은 숫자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이죠? 이십오 퍼센트 선물 드리겠습니다. 나오세요. 자, 이십오 퍼센트다. 나는 배터리가 이십오 퍼센트 남았다. 자, 선물 드립니다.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예, 여기 제가 볼 때는 한 명 정도가 예, 지금 보고 계시는데 아무도 없어요. 야, 이럴 수가. 아무도 없어요. 예, 나는 평소에 로또나 복권 현금 추첨 안 된다 손 들어주세요. 예, 오늘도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요걸 괜히 예, 기대했다가 예, 예, 나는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십이 퍼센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자, 십이 퍼센트! 예, 나는 배터리 숫자가 십이 퍼센트다. 네, 아무, 아무도 안 계세요? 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서부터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육십삼 퍼센트 갑니다. 나오세요. 제가 확인합니다. 가지고 나오세요. 자, 육십삼 퍼센트. 예, 아, 좋아요. 어, 두 분이 나오시네요. 예, 예. 자, 세 명까지. 예, 알겠습니다. 첫 선물이니까 세 명까지 인정할게요. 자, 육십삼 퍼센트 확인 한번 갑니다. 네, 아, 맞고요. 네, 아, 맞고요. 네, 한 번만 더 켜주세요. 예, 네, 예. 자, 육십삼 퍼센트. 네, 맞습니다. 네. 자, 육십삼 퍼센트 제가 확인. 예, 오면서 들어가세요. 예, 줄어들었으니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나오면서 육십이 퍼센트 된 것도 인정이 안 됩니다. 저기 선물 좀 주시겠어요? 예, 저기 앞에, 저기, 예, 아, 개인적으로 저는 매니저가 없습니다. 예, 저, 저 씨에스 매니저님, 그냥 그거 가지고 오세요. 예, 봉투 그냥 가지고 오세요. 예, 예. 자, 아, 여기 정말, 아, 남녀노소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선물이죠. 예. 자, 이쪽에, 네. 자, 우리 여자 꼬마 친구에게, 예, 끝났어요. 들어가세요. 예. 자, 이쪽에 머리띠, 예, 들어가세요. 죄송합니다. 예. 자, 그리고 남자라면 누구나, 예, 꼭 하나는 갖고 싶어하는 선물, 예. 자, 바로 핫팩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예, 결혼하셨나요? 아, 결혼하셨어요. 예, 결혼한 여성분이라면 꼭 갖고 싶어하는 선물이죠. 예, 어떤 게 있나? 예. 자, 이쪽에. 네, 네. 아, 애기 있어요? 예. 자, 우리 애기 가방 하나, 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아, 내가 가장 멀리서 왔다. 신분증이 있어야 돼요. 예, 신분증이 있어야 됩니다. 예, 모바일 신분증도 인정이 돼요. 자, 오신 분 중에 내가 가장 멀리서 왔다. 네. 자, 그냥 자신 있게 들어주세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아, 진짜예요? 어, 느낌은 되게 저기 임실에서 오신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자, 신분증 있어야 됩니다. 신분증. 자, 사진 찍는 인정이 돼요, 이번에. 서울 어디예요? 네? 강서구에서 왔습니다. 서울 강서구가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요? 강원도 춘천에서 뭐하러 거기 눈이 많은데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니, 잠깐. 강원도 춘천이면 눈이 많잖아요? 아니, 근데 춘천에 눈이 있는데 굳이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눈 구경한다고? 눈, 눈이 쉽지 않았어요, 지금. 아, 강원도 춘천 신분증 있으세요? 신분증 볼게요. 강원도 춘천보다 멀리서 왔다. 어디서 오셨어요?
독일 뮌헨이요? 제가 되게 느낌은 김복순 여사님 같은 얼굴인데, 아, 아, 이름, 예, 아니, 제가 뮌헨에 친한 동생이 있어요. 예, 김민재라고. 아, 근데 진짜 뮌헨에서 왔어요? 아, 진짜로? 아, 뮌헨에서? 왜요? 아니, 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왜 뮌헨에서 여기까지? 예? 아니, 잠깐만, 통역하시는 분이 뒤에 따로 계시나 봐요, 지금. 네. 네. 아, 아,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입국하셨구나. 아, 예, 예. 아니, 제 뜻이 아니라 저분이 하신 얘기예요. 예, 저분이, 저는 정치적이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예. 어, 위험한 발언이었어요. 예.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독일 거주증 같은 거 있나요? 독일 거주증이 없으면 죄송하지만, 아, 명함 있어요? 명함 가지고 나와주세요. 야, 독일에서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독일에서 여기까지 아, 오셨다는 게 제가, 예, 보통은, 예, 비행기 값도 안 나오는데. 아, 예, 예. 어, 독일 뮌헨에서, 예, 오셨습니다. 참고로 제가 다다음 주에 저기 마인츠 갑니다. 예. 자, 예, 예. 자, 이쪽에 한번 제가 확인 한 번만. 아, 그냥 독일에서 오셨다는 느낌, 뭐, 학생이나 소세지 같은 거 있으면 꺼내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제가, 예, 독일 맥주라도 이거 하나 꺼내주시면은, 예, 제가 이거 확인하고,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한데 독일에서 무슨 일 하고 계세요? 네. 아, 여행과 통역 쪽에. 아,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독일에서 오셨는데, 어, 제가 드리려고 하는 선물. 아, 이거 되게 민망하네. 아, 이게 선물. 아니, 선물. 야, 선물 좋은 거 없니? <laughs> 저기, 이게요. 사실 독일에는 없는 겁니다. 이게. 아니, 이게 독일에는 없는 거예요. 이거, 이거 가지고 독일 가고 이렇게 끼고, 끼고 다니는 게 대박 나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예, 어, 되게 예민하시네요. 또, 예, 자, 저, 잠깐만요. 예, 아, 잠깐만요. 동두천분 나오려다가 지금 말았는데, 혹시 독일에 핫팩 있나요? 독일에는 핫팩, 핫팩 있어요. 아, 그럼 왜 오신 거예요? 대체, 저 혹시 독일에 담요 있나요? 아, 있어요. 저, 뭐 없니? 뭐 선물 다른 거 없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독일에서 오셨는데 제가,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예, 이쪽에 삼 종 세트로, 예, 담요하고 핫팩하고 머리띠하고, 예, 자, 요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건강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또 제가 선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예. 아, 요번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지품 중에 제가 말씀드린 걸 먼저 가지고 오시는 분에게, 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뭐니 뭐니 해도 소지품에 면봉 가지고 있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봉 가지고 나오신 분에게 선물 드릴게요. 예. 자, 나는 면봉. 예, 없을 것 같잖아요? 백 퍼센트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면봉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의아하고 있어. 저 여자는 대체 뭐 하는 여자야? 아니, 크리스마스에 면봉을 가지고 온다고? 예, 알겠습니다. 예, 면봉 한번 어디서 오셨어요?
아, 부산. 아, 부산에서, 부산에서 여기에 누구랑 오신 거예요? 남편이랑. 남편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한 명, 두 명, 세 명. 아, 잠깐만. 아, 진짜 남편만 손 들어주세요. 이쪽에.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이제 많이 있잖아요. 놀러 갈 때가. 근데 부산에서 여기, 어, 임실에 오신 이유가 있다면 무슨 이유? 아, 산타축제 보러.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부산에 없는 거예요. 자, 부산에, 부산에 핫팩 있나요? 아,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네. 아, 요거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잠시만요. 여기 선물 고르고 계세요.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예, 갑자기 그 미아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자, 육아 출장 안내소입니다. 유아, 유아 출장. 예. 자, 지금, 아, 자, 전주 대종초등학교 삼 학년 김민석 학생. 예. 자, 저기 찾았대요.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저 이건 또 뭐야? 예. 예, 이건 뭐예요? 아, 요거요? 예, 잠깐 선물 고르셨어요, 선생님? 예, 들어가세요. 예. 자, 자, 이번에 정가영 친구입니다. 예, 이거 정가영 맞아요? 예. 김민석, 김민석도 있고요. 예. 민석이는 찾았어요. 아, 민석이는 찾았어요. 자, 정가영 친구인데요. 예, 우리 가영이 친구. 예, 정가영 친구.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정가영 친구. 예, 혹시 정가영 친구 있으면 그냥 무대 앞으로 오세요. 예, 그게 가장 빨리 찾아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 정가영 친구 있으면, 자, 무대 앞쪽으로 오시면, 예, 자, 엄마, 저희가 아빠, 예, 자, 가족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아, 이번에 마지막 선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가족분들 중에, 자, 우리 가족 수가 가장 많이 왔다. 직계 가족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예, 자, 그리고 손자, 손녀까지 요렇게 해서 가족으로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당수, 예, 뭐 요건 안 돼요. 예, 그냥 예, 직계 가족까지만 해서 오늘 가장 우리 가족이 많이 왔다. 손 들어주세요. 네, 자, 예, 자, 어디 계십니까? 예, 그냥 딱 봤을 때 한 다섯 명 정도 와도 많이 오지 않았을까요? 예, 예. 자, 몇 명 오셨어요? 다섯 명. 오케이. 자, 다섯 명보다 많이 왔다. 몇 명? 다섯 명. 네. 자, 여기요. 몇 명이요? 여섯 명 오셨어요. 여섯 명. 아, 여섯 명 오셨어요. 네. 자, 여기 몇 명이요? 아홉 명이요? 아홉 명이요? 자, 진짜로 아홉 명. 자, 현재 여기 계셔야 되는데. 예. 네? 사촌 안 돼요. 예, 사촌 안 돼요. 예. 자, 할아버지 할머니. 예, 몇 명? 열두 명이요? 아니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그리고 나서 그럼 아이들이 여덟 명에, 몇 명이에요? 여섯 명이에요?
예, 애들이 다섯 명 났다고요? 아, 진짜로? 와, 예, 나오세요. 이쪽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두 명이, 아, 예, 알겠습니다. 열두 명이 오셔가지고, 아, 열두 명에게 어떤 선물을 드려야 되나요? 예. 자, 그냥 제가 집히는 대로 몇 개 해가지고, 네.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쪽에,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우리 열두 명. 네, 알겠습니다. 대표로, 예, 이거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받아주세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쪽에. 네. 자, 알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아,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준비됐죠? 네. 자, 무대 올라가도 되나요? 자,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니? 네. 자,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춥죠? 네. 자, 여러분들 오늘 추워도, 예, 추우니까 겨울이잖아요. 네, 그리고, 어, 임실에 오시면은 사실 많은 분들이 치즈 축제만 생각하시는데 오늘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써있죠. 자, 우리 산타 축제. 자, 우리 겨울에.